비타민C가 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 장내 미생물이라고 하는 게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여러 건강 기능식품이나 특히 이제 유산균의 형태로 해가지고 많이 나와 있잖아요.
네.
과연 이게 장까지 얼마나 갈 것이냐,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의문점들이 좀 많이 있고, 장 속에는 천 종류에서 천오백 종류의 장내 미생물이 존재를 하거든요.
네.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유익균이고요. 그 다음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유해균입니다. 그 다음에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이제 중간균이에요. 그 중에서 유익균을 얼만큼 증식을 시켜줘서 얘들이 더 풍부하게 만들어 주느냐라고 하면, 그거에 대한 해결법이 나오면 결국은 외부에서 유산균이나 이런 거를 섭취를 하더라도 자체 증식이 된 그런 효과들이 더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연구를 진행을 했죠.
네. 네.
비타민 C를 못 만드는 마우스에다가 삼 주 정도 비타민 C를 주지 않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염증성 장염이라고 하는 Inflammatory Bowel Disease라고 하는 걸 유발을 시켜봤습니다.
네. 네.
비타민 C가 없이 유발원을 넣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각한 장에서의 염증이 발생이 됐어요. 근데 비타민 C를 투여를 했을 때에는 이 염증의 수치가 거의 정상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보통 그런 염증성 장염의 특징 중에 하나는 장이 짧아지거든요.
네. 네.
염증이 생기니까.
네. 네.
근데 이것도 정상적인 대장의 길이하고 거의 비슷했어요. 결국은 비타민 C에 의한 어떤 장에서의 산화 스트레스나 이런 거를 예방을 하고, 그래서 그거로 인한 염증이나 이런 부분들이 또 떨어지고 배변 패턴도 굉장히 정상 마우스처럼 일정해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거기까지 연구를 딱 마치고 난 후에 염증성 장염에 대한 모델이었으니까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과연 어떨까 라고 하는 거에 대한 이제 의문점을 가지게 됐고, 그래서 이제 정상적인 상태에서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될까라고 하다가 어, 그렇다면 장내 미생물에 대한 걸 좀 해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연구를 진행을 했죠.
네. 네. 음. 음. 네.